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10과 예술과 과학교육 이 내용을 다 정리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기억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시편 19편 1절 말씀. 학습 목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과학과 예술은 오류와 허무에 빠지기 쉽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진정한 과학, 진정한 예술은 성경과 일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이 없는 과학은, 예술은 오류와 허무에 빠질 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멸망에 이르게 하는 사단의 작품이 됩니다. 느끼기, 하나님이 없는 과학의 발전이 어떤 위험으로 돌아올지를 상상해 본다. 행하기, 교회 내 예술과 과학교육이 하나님과의 관련성을 지녀야 한다는 것을 적극 지지한다. 이주의 말씀, 일요일 하나님만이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고 또 마무리하실 심판자이십니다. 거룩함의 아름다움, 아름다움에 진실이 없다면, 아름다움에 선함이 없다면 그것이 어떻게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은 아름다운 것만큼 사람들을 죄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화요일, 오류의 전문가들. 우리의 마음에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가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과학과 예술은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끊임없는 오류를 만들어냅니다. 수요일, 어리석음과 지혜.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인간의 오만은 사망을 낳습니다. 목요일 소지, 여호와께서 욥에게 대답하심. 하나님께서 욥에게 창조의 오묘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 세상 가장 많은 사람들을 거짓말, 멸망으로 이끌 거짓말이 진화론과 무신론임을 확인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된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주권자이십니다. 그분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분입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이름을 내세운다 할지라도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결국 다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에서, 사망에서, 불행과 절망에서 구원해 주실 온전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모든 천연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천연계 속에는 두 가지가 분명히 보여 모든 사람이 핑계할 수 없게 되어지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신성이 천지 만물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과학이 발달된 이란 때도 아무도 생명을 만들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씨앗을 만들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세포를 만들 수 없습니다. 정말 우리 눈에 보이는 씨앗은 하나님의 솜씨의 놀라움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누가 그 작은 씨앗 속에 수박의 일생을 기록해 놓을 수 있을까요? 누가 작은 그 씨앗 속에 인생의 전부를 설계해 놓으실 수 있을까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얼마나 대단한 계획과 능력을 가지신 분인지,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차를 한 대 만들려면 몇 개의 부품이 필요하다고요? 네, 3만 개. 비행기 하나를 만들려고 하면 350만 개 이상의 부품이 필요한데, 하나의 사람이 만들 사람은 몇 개의 세포로 이루어지는가 하면 100조 개의 세포들로 이루어졌습니다. 3만 개와 350만 개의 작품들을 보고 우연히 저절로 되어졌다고 하면 정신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보다 더 복잡한 사람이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더 정신없는 이야기가 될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천연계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룩함의 아름다움, 아름다움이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그것은 사람을 멸망으로 이끄는 용물이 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므로 이 세상에 죄와 고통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라. 그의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오늘 이 세상을 유혹하는 가짜 아름다움들이, 선을 잃어버린 아름다움들이, 도덕성을 잃어버린 아름다움들이 오늘 마지막 시대 우리의 마음을 미혹하는 그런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천지 만물을 통하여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로 하여금 당신이 지은 만물을 감상하며 또한 우리가 사는 이 땅을 단장하여 주신 그분의 단순하고 은은한 미를 즐기기 원하신다. 그분은 아름다운 것을 사랑하시는 분이시지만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성품의 미를 더욱 사랑하신다. 그분은 꽃이 은은하고 우아한 것처럼 우리가 깨끗하고 단순한 성품을 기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가장 아름다운 꽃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사하는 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요일 소지를 통하여 우리는 오류의 전문가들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진리를 거스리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 과학자들, 거짓 예술가들, 그들 모두의 아버지는 마귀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쩌다 실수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주관하는 사단 때문에 그들은 고의적으로 오류를 만들어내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누구를 주관하냐에 따라서 우리는 선을 위한 도구도 악을 위한 도구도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부자가 되려고 하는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매이게 되면 그것이 1만 가지 악의 뿌리가 됩니다. 돈을 사랑함이 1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로또에 당첨이 되어지면 여러분의 인생의 행복은 보장된 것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올해 5월 7일자 조선일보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결혼 20년차 50대 부부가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상금은 약 7억 8천만 원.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 남편이 부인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말을 하자 아내가 분을 참지 못하고 망치로 남편의 머리를 20차례 때려있는, 그래서 남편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로또에 당첨만 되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을 뻔한 이런 가정의 엄청난 비극이 돈으로 인하여 벌어졌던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오류의 전문가입니까? 지금 세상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예술, 철학, 사상들이 대세를 이룹니다. 그것은 오늘 이 세상 사람들의 생각에 깊은 뿌리, 생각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그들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수요일 소재에 보면 어리석음과 지혜의 장에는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멸망으로 이를 어리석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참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오늘 이 세상에 수많은 악들은 우리를 꼬셔서 잠시 우리가 진리에 등한히 하면, 잠시 정직에 등한히 하면 부자가 되고 즐길 수 있는 방법, 재밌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마지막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것이고 우리의 영혼을 매매하려는 사단의 속임수들인 것입니다.
선의 없는 오만한 지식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는 프리츠 하버의 생애를 통하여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정말 대단한 지식을 가진 과학자였습니다. 질소비료를 만들어서 획기적인 식량 정산에 기여하여 노벨 화학상까지 받은 독일의 유태인 과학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좋은 머리로 사람들을 위하여 수고하기보다 나치에 충성되어서 독가스를 만들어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협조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 클라라 하버는 남편의 그러한 일들을 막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할 수 없음을 깨닫고 자살해버리고 맙니다. 하버가 개발한 독가스는 유대인 수용소에 끌려간 그의 친척과 지인들을 죽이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그가 차라리 그런 지식이 없었더라면, 그런 과학이 없었더라면 얼마나 나을 뻔했습니까? 우리는 그 속에서 선의 없는 오만한 지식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목요일 소지 여호와께서 욥에게 대답하심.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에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왜 지구의 두께가, 왜 지구의 크기가, 왜 지구가 23.5도 기울었는지, 왜 지구와 태양 간의 거리가 그러한지, 지구와 달의 거리가 그러한지, 이 모든 신비로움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오묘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수많은 무신론적인 과학들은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증명할 수 없는 비과학적인 존재라고 사람들을 세뇌시켰습니다. 그리고 진화가 된 것은 과학이라고 사람들에게 거짓 속삭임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성을 자랑하는 많은 사람들은 진화는 과학이고 창조는 비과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다분히 있습니다. 진화도 과학이 아닙니다. 창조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화는 인간의 이론이요, 창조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과학적 방법의 5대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이 과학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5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실제로 일어나는 자연현상들을 유심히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현상에 대한 이론 가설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가설에 대한 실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험의 결과가 똑같은 것으로 반복되어진다면 그것을 통하여 증명되어지고 드디어 가설이 법칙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두 번째 가설의 단계에 밖에 넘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은 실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법칙이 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진화론은 오늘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 거짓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은 빅뱅 이론과 진화론을 마치 사실처럼 믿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 인간을 멸망으로 이끌 거짓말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모든 배후에는 온 세상을 하나로 통합시키려고 하는 사단의 음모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과학 너머에, 이 문화 너머에 존재하는 선악의 두 싸움을 똑바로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세상 권력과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엔 단지 우리의 지식, 취미, 오락에 관계된 것이 아닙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면 좋고 져도 그만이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이 달려있음을 기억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다가올 선악의 대쟁투를 바라보면서 영적 무장, 완전 무장을 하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멸망에 이르게 하는 사단의 모든 속임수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분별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작은 이성, 형편없는 과학, 예술이라는 안경으로 사단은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성령 말씀과 천연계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말씀의 기초 위에 서서 우리의 사명을 다하고 이 기별을 힘차게 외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천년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오묘를 깨닫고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사랑을 깊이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지않아 오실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우리의 믿음의 태도를 신실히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견고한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참된 신앙은 말씀과 기도에 시행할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화, 우리의 모든 과학, 우리의 모든 예술도 성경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중심 행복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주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